오, 사이즈! 오, 사이즈 좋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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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, 사이즈 좋았는데! 이걸 못 먹네. 나이스! 뭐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먹어, 근데. 너무 미미하게 먹었어. 퍽도 아니야. 파장 일어났어. 그래서 사이즈는 고만고만하지만 삼 자는 다 된다. 예쁘죠? 자, 몇일까? 꼬리 대고. 예, 삼 자 넘네요. 여기서도 한번 물 것 같은데.
Nope.
저봐. 이 꼬라지가 약간 가물치 같은 느낌이. 아, 아깝다. 아, 근데 너무 빽빽한 데서 물었어, 얘가.
Nope.
나이스! 아우, 또 빠졌어. 그래, 저기 있을 줄 알았어. 저기 없으면 이상한 거지. 몇 마리가 있던가? 예, 드디어 뽑아냈죠. 하, 요만한 애들이 무는구나. 예쁘다.
Nope. 먹은, 먹지 못하네. Nope. 방금 건 뭐지? 가물치인가? 어쨌든 이 라인에 지금 많아요. 색깔을 바꿔주면 또 입질이 달라져요. 날이 따뜻해서 먹는 건지 기압이 낮아서 먹는 건지 비 오는 걸 알아서 나이스 먹는 건지. 이거 봐요. 이렇게 반응이 시원찮을 때는 하얀색으로 색깔을 컬러 매칭을 바꿔준다. 그것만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. 짠. 나이스. 먹을 줄 알았어. 안 먹고 못 배기지 니들이. 짠. 너는 몇이냐? 다 삼자네. 자, 여기서도 한 마리 뽑아내면 딱이겠죠? 그렇스. 짜치라서 충분히 먹여야 돼. 야, 짜치도 정도껏 해야지. 이거 너무 작지 않아? 하지만 짜치고 나발이고 나오면 즐겁다. 아우, 시원하게 때려주네 아주 그냥. 말했죠? 여기서 두 마리 뽑아내면 잘 나온다고. 근데 이쪽은 조금 사이즈들이 작네. 이자네. 짠!
봐봐. 방금 거는 그래도 삼십 중반은 될 것 같은데 오늘은 흰색이 컬러인가 보다. 아유, 빠졌다. 해가 안 떠가지고 그림자가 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검정색보다 흰색이 더 잘 보일 수도 있는 거죠. 캬, 지랄이 났구만. 다 와서도 먹는다 그랬죠? 야, 씨, 오늘 진짜 재밌다. 이런 날 흔치가 않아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아까 거기는 다 이십 간신히 넘는 애, 여긴 그대로 좀 사이즈 커졌죠? 꼬리에 삼십, 딱 삼십이다. 이게 또 유난히 흰색이 먹는 날이 있고 검정색이 먹는 날이 있고. 저 봐요. 수초 위에서 때린댔죠? 쟤는 근데 가물치 같다, 소리가. 아우, 이게 요번에 가물치 낚시하면서 배운 스킬이에요. 이걸 못 먹냐, 이 멍청아. 아, 빠졌나 보다. 에헤이. 아이.
Nope. 야, 이거 봐. 기가 막히게 딱 물 것 같은 데다 놔뒀는데 제대로 먹지 못하네. 수초 위에 있어서. 기가 막히게 물죠. 한번 걸었던 건가? 딱 밑에가 좀 찢어져 있네. 짠. 그 씹었던 데 터졌나 보다, 씨. 아이고, 줄 걸라 그랬는데 이게 먹어버리냐, 씨. 덕분에, 어, 덕분에 너가 라인 회수하니? 그렇지. 너가 라인 회수를 대신해 줬구나, 이. 예! 오, 사이즈! 어, 사이즈 좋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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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, 사이즈 좋았는데!
Nope.
아이, 삼십 넘잖아. 근데 이렇게 힘을 써? 아, 꼴 받네. 진짜 백만 년 만에 입질이었는데. 아, 저기는 계속 뛰는데 먹질 않냐.
오! 아! 아! 나 너 거 뭐야? 내 거 못 잡았어! 여기, 아이고. 말하는 대로. 아이고, 날아서 먹었는데, 이씨, 이게 안 걸린다고? 더 냅뒀어야 되나? 나이스! 그거 조금 더 기다렸다고. 짠! 나이스! 아!
아씨.
내 건 줄.
내가 놓고 끼워서 잡는다, 새끼야. 씨발, 내가 드디어 잡아냈다. 내가 이겼다. 야. 아, 어, 욕하면 안 되는데. 아, 안돼. 수초. 어. 있냐? 물고기 있냐? 살살 해야지. 씹어가지고 털렸어. 에이, 사이즈는 그만한데, 씨. 드디어 잡았다. 그지? 톡톡톡 건들다가. 응. 됐다. 오우, 얘 뭐 이렇게 무거워. 드디어 잡았다. 너였구나? 우와, 웜 목구멍 안으로 들어가 있어. 자식. 예쁘죠? 자, 몇인지 볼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오, 삼십 한 오? 걸어낸 것만. 어, 또 뭐. 하, 핫, 봤어? <laughs> 잡았다. 이것이 바로 실력이라는 거야. 뒤로 날아가면 안 돼.
너무 너무
어, 아까 저기 풀숲 해치고 들어갔거든. 나이스! 니들이 가물치냐? <laughs> 아, 웃겨. 야, 근데 얘네 힘 되게 잘 쓴다. 가을이라 그런가? 아까보다 더 썼는데 아까보다 작아졌어. 짜라란. <laughs> 봤어. 영상 찍혔을란가 모르겠다.
아, 술 때문에.
잘 내려가 봐. 아, 근데 여유로웠는데 굉장히? 굉장히 여유롭게 잘 내렸는데? 어.
<laughs> 그러니까. 선생님, 좌대 이름이 뭔가요, 이거는?
얘요?
네.
얘는 둥지자대라.
아, 좌대.
걸렸나?
예.
오!
저는 그 쓰거든요. 예. 아니, 오늘, 오늘 유난히 여기 배스가 많이 들어왔어. 저도 원래는 붕어 낚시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일 박을 못 하니까 요즘은.
아까 그놈인 것 같은데?
여기 지금 사이즈가 딱 고만고만해요. 우! 짠. 지금, 지금 이 해 딱 넘어갔을 때 진짜 바이트 잘하는데, 그지? 오른쪽? 오케이, 오른쪽. <laughs> 저거 내 거다, 이제. 보아라.
한 번밖에 안 놓쳤다고
아우!
끊어졌지?
터졌어.
아까 그 씹혔던 데인가 보다, 그지?
아, 아니, 아니야. 저기, 앞에서 터졌어. 아씨. 영상각 좋았죠? 체크. 그놈 지금 주둥이에 씨발 웜 달고 있을 거 아니야.
먹을 놈은 또 먹지. 내가
앞에서부터. <laughs> 자, 여보. 야, 내가 여기 왔는데 그거 가져가냐. 빨리 와.
온다, 봐라.
뻑. 아, 걸었다 빠졌어. 같다. 여긴 있던 자리지.
여기도
<laughs> 쟤 내가 놓친 거 아니야?
어.
아! 와, 왜 이렇게 빠져?
야, 그 바, 바늘 한번 봐봐. 내가 그것 때문에 씨 열 마리 넘게 놓쳤다니까.
나 그래서 방금 다시 했어. 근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우샤! 사이즈 어때? 비슷해?
저녁이라 그런가? 애들 엄청 잽싸다.
음.
어, 뭐야. 빠진 거 같아. 그치, 빠진 거 같아.
없다, 야. 그러니까 걸면 거의 바로 빠져. 딱 먹자마자 바로 째지 않냐?
아. 아니, 이렇게 빠진다니까?
와, 나이스! <laughs> 난 계속 그렇게 빠져, 지금.
걸렸는데? 제대로 걸렸는데?
이거 영상 올리면 애들이 야, 왜 이렇게 못함, 못함, 더 주셈 이럴 거 아니야. 이십 미터 남겨놓고 <laughs> 줄, 줄 가면 이제 집 간다고.
아, 나 여기 해저도 이렇게 치면은 소리만 듣고
나이스. 쟤는 좀 작았다. 너무 작아서 빠진다.
여러분 개 똑같은 새끼가 계속 때려. 어, 나 이 바늘 안 걸렸어.
야,
어?
어, 응, 응, 늦었쥬 뭐 이러면서.
막 계속 빠, 쟤도 짜증내고 있는 거야. 아, 한 살만 많았어도, 아, 입이 조금만 컸어도 저거 내 입인데, 한입거리인데.
<laughs>
이러면서 이제 약 올라가지고 지금.
간다, 호박 주자. 와, 나이스. 이건 무조건 걸었다.
어, 이게 빠졌어.
빠졌다.
너, 너 거 때렸잖아, 방금.
오, 아예, 아예, 뭐, 아예, 아예 내 거 느낌도 안 났어.
아, 그래?
응, 놓쳤어, 저 새끼. 이제 놀자. 그래? 자, 여러분, 이제 마무리 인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버징하고 뭐해도 안 보이네요. 자, 오늘 완전 실컷 잡았습니다. 친구는 사자 지금 두 마리 건지고 저는 짜치로만 건졌네요. 자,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